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베드로전서 2장 21절부터 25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오늘 본문은 부당한 고난을 참는 것에 대한 본으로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21절은 우리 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본을 끼쳐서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부당한 고난을 견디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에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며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사람을 해롭게 하지 않고 서로 사랑한다는 것을 보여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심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세상 가운데 나타내야 합니다. 이것을 실패하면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모욕을 당하시는 것입니다. 지금도 기독교가 세상 가운데 손가락질을 당하고 모욕을 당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부당한 고난을 견디며 사람들을 사랑하는 모습을 나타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기독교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의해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삶의 방식을 바꾸어 새롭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보고 경험한 사람들에 의해 세계 방방곡곡에 복음을 들고 가게 되었으며 죽음도 그 어떤 고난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랑으로 사람들에게 찾아갔던 것입니다. 그것이 기독교이고 우리의 신앙입니다. 그러므로 기독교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그것은 사랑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본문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22절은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 예수님께서 자신이 지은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입으로 거짓말조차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도 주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는 형벌은 인간성을 부인하는 형벌이었습니다. 로마 제국 시대에 가장 극악한 사형수를 처벌하는 형벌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런 죄도 없으신 우리 주님께서, 입으로 거짓말도 하신 적이 없으신 그분께서 로마 제국의 가장 극악한 죄수를 처벌하는 사형틀에 달려서 죽으셔야 했던 것입니다. 주님이 받으신 이 고난은 얼마나 부당한 고난입니까? 주님은 말할 수 없는 고난과 괴로움을 받으셨지만 그것을 다 견뎌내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욕을 받으시되 맞대어 욕하지 않으셨습니다. 마가복음 15장 29절과 30절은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는 자여, 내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모욕을 당하셨습니다. 그때 주님도 그들에게 모욕적인 말씀을 하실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못 박는 사람들은 무법하게 주님을 넘겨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주님은 사람들에게 보복하기 위해 이 세상에 오신 분이 아니셨습니다. 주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전하기 위해 오신 분이셨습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사람들의 화목제물로 자신을 드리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셨기 때문에 욕을 받으셨지만 맞대어 욕하지 않으셨습니다. 또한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않으셨습니다. 주 예수님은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은 군병들을 위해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셨습니다. 누가복음 23장 34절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세. 주님은 고난을 당하셨지만 위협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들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셨습니다. 이것이 주님의 사랑이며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이유였습니다. 죄인인 사람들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것이 이 세상에 오신 주님의 목적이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8절과 19절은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화목제물로 이 세상에 오신 것처럼 우리도 사람들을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받았습니다. 주 예수님께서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신 것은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입니다.
주님께서 우리 죄를 완전히 다 용서하신 것은 우리가 더 이상 죄를 짓지 않고 의를 행하며 살게 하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죄가 있으면 그 죄가 계속 우리로 죄를 짓도록 이끌어갑니다. 하지만 이제 죄로부터 완전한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더 이상 그 죄가 우리에게 영향을 끼칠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 것은 그저 말씀으로 하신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친히 채찍을 맞으셨습니다. 모욕과 수치를 당하셨습니다. 뺨을 맞으시며 얼굴에 침뱉음을 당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죄 용서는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부당한 고난을 참으신 결과였습니다. 우리가 주 예수님처럼 부당하게 받는 고난을 참는다면 다른 사람들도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주 예수님을 믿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원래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도 길을 잃고 헤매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진리가 무엇인지, 생명이 어디에 있는지 영생을 알지도 못했던 사람들이었으며 마치 잡혀 죽기 위해 태어난 짐승처럼 그저 한평생 먹고 마시며 살다가 죽으며 끝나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주 예수님의 사랑을 알고 믿게 되어 모든 것이 다 변했습니다. 그러므로 내 삶을 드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사람들이 이 생명의 길을 찾게 된다면 그보다 더 큰 영광이 없을 것입니다. 이것이 영혼의 목자이신 주님께 돌아온 사람의 모습입니다. 이제 더 이상 죄악의 길에서 헤매지 않고 오히려 주님 가신 길을 따라 걸으며 사랑을 나타내는 사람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주님의 고난을 본받기 위해 오늘 내가 용서해야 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주님께서 나를 용서하신 것을 생각할 때 나도 용서해야 할 사람들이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결코 용서하면 안 될 것 같은 사람이지만 주님을 본받아 용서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결코 용서하실 수 없는 자들을 용서하신 것처럼 나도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하며 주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